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네, 르노 삼성의 큐엠쓰리입니다. 자, 소형 SUV 찾으시고 뭐 첫 차 구매하실 분들, 또 아니면은 저렴한 SUV 찾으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오늘 소개해드린 네, QM3, 네, 주의 깊게 보시면은 네, 정말 괜찮은 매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준비한 차량 오늘 총 일곱 대 준비했는데 <laughs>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 사백사십만 원부터 오백육십만 원까지 총 일곱 대입니다. 자, 소형 에스유브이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네, 일반 뭐 작은 뭐 세단보다도 이렇게 짐을 또 많이 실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어, 에스유브이만의 그 넓은 시야감 때문에 처음 운행하시는 분들도 조금은 더 편하게 수월하시게 운-, 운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 덤으로 QM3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 이쁘게 생겼죠. 네, 그래서 경차보다는, 어, 나는 작은 에스유브이를 차고, 어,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큐엠쓰리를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자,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린 큐엠쓰리는, 어, 뉴 QM3 전에 나온, 네, 이천십삼 년도에 출시된 큐엠 처음 모델, 어, 처음 출시된 큐엠쓰리라서, 어, 금액도 정말 좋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어, QM3 사백사십만 원부터 오백육십만 원까지 전국 최저가 매물, 그리고 시세 대비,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한 매물들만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따라 말이 많이 꼬이네요. 자, <laughs> 자, 그래도, 어, 잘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총 일곱 대 바로 만나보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랑 좋은 차량들을 이렇게 가장 빠르게 먼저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일곱 대 만나볼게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QM3 에스이 등급입니다. 자, 먼저 등급 섭, 등, 어, 등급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은 에스이 등급, 엘이 등급, 알이 등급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요. 그래서 에스이 등급이 가장 낮은 등급, 그리고 엘이 등급이 중간 등급, 그리고 알이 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QM3 자체가 옵션이 막 엄청 좋게 들어가고 그런 차는 아니기 때문에 네, 뭐 등급별로 옵션 차이가 약간씩은 있지만 크게 차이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차량, 이 차량은 에스이 등급의 블랙 색상 차량이고요. 어, 요즘 트렌드와 또 맞게 블랙 휠로 또 적용이 되어 있네요. 자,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 외관 상태는 광택 작업해놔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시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브라운으로 적용이 또 되어 있어요. 아주 이쁘죠? 네, 블랙에 지금 브라운 시트. 자, 핸들도 깔끔하게 지금 커버까지 씌워져 있고요. 자, 아주 차량 관리 정말 잘 된 차량 같아요. 자, 십구만 킬로미터라서 성능 보증 보험 가입 가능하고요. 자, 십오 년형의 이 차량은 지금 전국 최저가 매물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차량 정말 깔끔해요. 네, 버튼 하나 까진 거 없이 너무 깔끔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뒷자리도 아주 깔끔하죠. 네, 이 차량 네, 지금 휠 상태는 여기가 휠이 좀 까져 있네요. 네, 휠이 자, 이쪽 앞쪽이 좀 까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부분만 제외하면은 뭐 나머지는 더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외판에만 교환판금 있고요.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합니다. 자, 외판에 교환판금 있는 것들은 네, 고객님들께서 겉옷에 어, 좀 상처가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능상은 전혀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네, 차량도 정말 이쁘고 이 차량 네, 금액도 너무 좋고 이제 어, 들어온 지 어, 하루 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마 금방 나갈 것 같은데 고객님들께서 보시고 네, 망설이지 마시고 상담 바로 받아보세요. 자, 다음 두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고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오 년형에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사백팔십만 원에 정말 저렴하게 판매 중이에요, 지금. 자, 아이보리 색상이 가장 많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보리 색상의 큐엠쓰리가 가장 이쁘기도 한 것 같아요. 자, 내비게이션 포함되어 있고요. 자, 은근히 내비게이션 없는 차량 많이 있으니까요. 잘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량 키 두 개 다 있고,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도 없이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판금 내역 전혀 없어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십오 년형의 알이 등급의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 어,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이제 십오 년 십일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께서 지금까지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실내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뭐 핸들 컨디션 다 양호합니다. 자, 삼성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 재질이, 어, 기스가 잘 나지 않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중고를 구매하셔도 삼성차에서는 또 만족도가 많이 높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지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까지 설치가 또 되어 있네요. 자, 좋습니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오백만 원에 딱 판매 중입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이 너무나 깔끔한 차량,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딱 오백만 원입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금액 동일합니다. 자, 이 차량은 엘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십오 년형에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키로수 고객님들께서 이제 뭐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뭐 십만 중반이 났냐, 십만 후반이 났냐, 어, 그거는 차량 상태에 따라 다르고 그 키로수는 사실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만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으면 성능 보증 보험이 가입이 안 된다는 점, 이 부분만 잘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타이어가 지금 네, 어, 한쪽만 간 것 같죠? 한쪽만 갈아서 이제, 어, 앞 타이어 같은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앞 타이어는 많이 남아있네요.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단순 수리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이 너무나 깔끔하죠? 네, 오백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지금 네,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자, 지금 뉴 큐엠쓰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투톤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게 눈에 띄게 투톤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블랙 아이보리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어, 반대로 얘는 지금, 어, 아래쪽이 블랙이기 때문에 눈에 확 띄죠. 자, 보시는 것처럼 차량은 아주 깔끔하게 지금, 어, 광택 작업 다 되어 있고요. 실내도 클리닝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포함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지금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핸, 어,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옵션이 많지가 않으니까 네, 설명하기가 네, 빠르네요. 네, 십오 년형에 십삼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에 외판에 지금 교환 두 개 있어요. 자, 주요 골격은 그리고 멀쩡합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교환만 있는 차량 괜찮습니다. 충분히 괜찮아요. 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십오 년형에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어, QM3 지금 알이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가격 정말 좋게 나와 있는데요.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지금 아이보리 색상으로 되어 있고 시트는 블랙으로 기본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에 지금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도 많이 남아있네요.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자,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자, 교환판금 하나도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차량도 괜찮죠? 자, 마지막 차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님들께서 오늘 보신 QM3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주세요. 자, 이 차량 알이 등급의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십오 년형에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오일류 교환을 전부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면은 대부분 오일류는 한번 쭉 갈아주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부분에서 비용이 조금 세이브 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옵션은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뭐 후방 카메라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자리도 커버 씌워서 아주 깔끔하게 네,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중에 마지막 차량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단순 수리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고요. 자, 여기까지 오늘 소개해드린 QM3 보시고 네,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고요. 어, 이 차량들 말고 나는 주행거리를 더 짧은 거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따로 연락 주시면 더 짧은 차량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밀리언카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